매직 하려고. 어? 매직 하려고. 네. 근데 앞전에 작년이랑 재작년에 히피펌을 연달아서 두 번이나 하고, 그 다음에 이 그게 좀 싫어가지고 풀려고 굵은 웨이브로 했는데 웨이브도 잘 안 나오고, 네, 상하기만 상하고 그래서 되게 많이 길었는데 지금 한 이 주 전에 머리 염색하면서.
상하기만. 갑니다. 자, 복구에 대한 퀄리티 다르죠. 퀄리티는 생각하지 마시고 상담을 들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그렇게 제가 자신 있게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결과가 고객님들이 기대치 이상이라고 항상 칭찬을 해주시고요. 저희도 저희가 하고도 깜짝 놀랄 만큼 결과물이 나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탈색, 염색, 어, 히피 펌에 또 S컬, C컬, S컬, C컬 안 나오죠. 이제 안 나옵니다. 고객님. 당분간 안 나올 거예요. 제가 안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헛돈은 쓰지 마세요. 안 됩니다. 당분간은 안 될 겁니다. 몇 년 동안은. 자, 모질은 굉장히 건강하게 태어났는데 이 주 전에 블랙으로 한 염색, 염색은 어떻게 될까요? 한 달 되면 변형이 밑에부터 쭉쭉쭉 빠지죠. 벌써부터 지금 밑에는 빠져 있어요. 절반 정도가 지금 빠져서 약간 브라운기가 도는데요. 자, 저희가 하는 작업의 어, 퀄리티, 유지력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고객님들 오래 갑니다. 색에 대한 부분도요, 얼룩도 다 잡으면서 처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결과치가 굉장히 반짝거리고 윤기나고 다른 곳과 비교해 봤을 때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런 부분 집에 돌아가셔도 샴푸를 해보시고 머리를 감아보시고 시간이 지나도 유지력이 길다는 거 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머리 잘 말려만 주셔도 반짝반짝 매직으로 닦인 느낌처럼 굉장히 윤기가 난다는 거. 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복구 진짜 잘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색상은 블랙으로 괜찮나요? 지금 블랙이 블랙 잘 어울린다. 이미지가 굉장히 블랙이 섹시하게 보이고 잘 어울리는 세련돼 보이는 고객님이십니다. 색은 블랙으로 갈 거고요. 자, 단백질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단백질 뭐, 뭐 일 회 비용이 얼마다 라고 해서 그 비용만 받고 저희가 뭐 한 번만 처리해 드리는 건 아닙니다. 고객님. 우리가 백 퍼센트를 선택한 고객님들은 퀄리티를 더 최대한 끌어들이기 위해서 한번 시술을 딱 해보고 조금 덜 들어갔다 하면 한 번 더 과감하게 그, 그 금액짜리를 넣어드립니다. 고객님도 오늘 그렇게 될 거고요. 퀄리티를, 퀄리티를 중요시 생각하는 바비헤어이기 때문에 어, 작업할 때는 돈을 생각하지 않고 아끼지 않고 고객님의 만족, 아, 나 이 돈 써도 안 아깝다 할 정도로 해드립니다. 고객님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중요한 말이었는데 아침에 생각이 안 나. 좀 이따 말씀해 드릴게요. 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끝에 머리가 이제 약간 그래도 심각하게 타지는 않아서 다행입니다. 한 번 더 다른 미용실 뭐 염색이나 아니면 파마를 하고 오셨다면 타가지고 와서 진짜 작업 진행이 어려웠을 것 같아요. 자, 부스럭거리는 모발. 자, 검정이라서 표가 안 나죠, 여러분. 거칠거칠합니다. 실크처럼 부드럽게 만들어 드릴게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복구 시작. 큐! 샴푸, 라코트까지. 이제 매무, 마무리 작업 매직을 하기 전에 네, 멜라닌과 단백질만 넣었을 때 머리가 이렇게 되었어요. 한번 만져보세요. 전체적으로 어때요? 매직 작업하고 나서 집에서 머리 감아보면 이거보다 좋을까 안 좋을까?
많이 가까워졌어요. 안 좋죠.
어, 더 좋겠죠, 그죠? 지금 이제. 자, 바비헤어를 아시면 미의 기준이 또 틀려지죠.
저희 바비.
자연스러우면서도 거기에서 뭘 했는지 모르지만 반짝반짝 윤이 난다면 굉장히 사람을 고퀄리로 어, 부티나게 만들어버립니다. 자, 우리 어렸을 때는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뭐 염색도 했다가 매직, 파마, 히피펌 해봤잖아요, 그죠? 이제 해봤으니까 그런 것은 이제 조금 내려놓고요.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좀 추구를 하자고요. 다 친구들 간의 모임에 이제 이렇게 다 앉아 있으면요. 아니면은 뭐 친구들 모임 말고 커피숍에 사람들 많은 데서 이렇게 다 훑어보세요. 한 번쯤. 이런 머릿결을 한번 가져보시면요. 한 번쯤 싹 훑어보면은 이런 머릿결 거의 없습니다. 신기하리만큼 뒷모습에 모두 이제 시선이 다 갈 텐데요. 어제 우리 일 년 정도 케어를 받으신 양성이라는 고객님이 계신데 들어오는 순간 추리닝 바람으로 씻지도 않고 들어왔는데 고객님 세 분이 그 고객님 머리카락만 보고 저 머리가 복고인 거예요. 뭐 때문에 왔죠? 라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고객님도 오시다 보면 그렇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길이감이 길수록 요금에 추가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왜? 걸어 다니는 바비헤어 모델이 되시니까요. 신기하리만큼 길이감이 길수록 반짝거림이 끝에까지 가기 때문에 아, 굉장히 이쁩니다, 고객님. 자르고 오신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지만, 자, 이제 자르, 자르지 말고 기르자고요. 자, 생머리, 검은 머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고객이십니다. 자, 가까이에서 한번 one, two, three 하고 마무리할게요. 갑니다. 잘 되었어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한번 더 갈게요. 집이 어디라고? 사직동. 사직동. 아, 자, 저희 부산에서도 지금 이제 오픈 준비 중입니다. 자, 김해점에서 이어 부산점까지 멀리서도 오시는 분들 편안하게 하시고 가시라고 저희가 준비 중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세상에 없는 머릿결, 세없결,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정가구 모발이 어떻게 굵고 탄력적이고 손상된 머리가 이렇게 윤순하게 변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죠. 자, 김해바비헤어입니다. 끝! 끝! 감사합니다.